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통일을 연구하고 있는 학자 김태원입니다. 한국을 포함한 세계 여러 나라에선 한 나라의 지도자를 뽑는 선거를 진행할 때 후보들뿐 아니라 그 자녀와 가족들까지도 모두 검증의 대상이 됩니다. 민주주의 국가들은 모두 지도자의 잘한 점, 그리고 잘못한 점을 철저히 가려내고 때로는 처벌을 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런 것들을 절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런 나라들이 있습니다. 바로 독재 국가인데요. 그리고 북한 역시 그중 하나입니다. 지난 1994년에 사망한 김일성 주석의 영향력은 그때나 지금이나 김일성 신화라는 이름으로 북한을 여전히 지배하고 있습니다. 저희 방송은 그런 김일성 주석의 신화가 과연 진실에 바탕한 것인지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마지막 8화까지 방송을 함께해 주실 북한학자 김광인 박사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박사님.
네, 안녕하세요.
그리고 김일성 주석의 생애에 대해 연구하고 책을 출판한 두 분의 이야기도 방송 중간중간 함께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러시아 출신의 북한학자인 표도르 체르치즈스키, 한국 이름 이휘성 박사의 도움 말씀과 언론인 출신의 북한 연구가 김용삼 기자의 말씀 이어드리겠습니다. 김일성 사망 30주년 특집, 김일성 신화 너머의 진실. 오늘은 그 다섯 번째 시간으로 김일성 주석이 어떻게 북한의 지도자가 된 것인지, 그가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건설에 과연 얼마나 기여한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5화 김일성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의 지도자로 선택받다. 지금 시작합니다. 저희가 지난 4차례의 방송을 통해서 김일성 주석의 출생부터 성장 과정, 중국과 러시아에서 활동한 시기 등을 연이어서 쭉 전해드렸는데요. 앞으로는 본격적으로 김일성 주석의 지도자로서의 행보에 대해 살펴볼 예정입니다. 김광인 박사님, 김일성 주석이 사망한 지 지금 무려 30년이 지났지만 우리가 계속 김일성 주석에 대해서 좀 재평가를 해야 하는 이유 어디에 있다고 보고 계신가요?
네, 김일성 주석이 사망한 것이 그저께 같은데 벌써 30년이나 되었네요.
네.
김일성에 대한 평가는 남북한에서 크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가 반세기 가까이 북한의 최고 권력자로 군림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만큼 북한 사회 곳곳에 그의 손길이 닿지 않는 것이 없고, 따지고 보면 오늘날 북한 사회가 당면하고 있는 어두운 그림자, 가난과 굶주림, 최악의 인권 탄압, 인민들의 눈과 귀를 틀어막아버린 폐쇄체제, 사회주의 체제 초유의 세습 독재, 핵과 미사일로 대변되는 대량 살상무기 개발 등도 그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 보면 김일성이라는 이름 석자에 가 닿게 됩니다. 특히 과장과 왜곡으로 점철된 지도자에 대한 과도한 우상화와 신격화 등은 인류 역사에서 그 유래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입니다. 오늘 우리가 김일성의 생애를 되돌아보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여기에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박사님께서 지금 말씀해 주신 이런 여러 이유들에서 앞으로 남은 4차례 방송도 좀 이어가 볼 텐데요. 지난 시간에 김일성 주석이 북한으로 돌아온 때가 그 8.15 해방 이후인 1945년 9월 19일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돌아온 김일성이 만주 일대의 영웅, 신화 속 김일성 장군이랑 여러모로 좀 달라서 주민들이 당시에 좀 상당히 의아해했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렸었거든요. 그런데 이 소련은 이때보다 훨씬 그 이전부터 북한의 공산주의 정권을 세우려고 계획을 하고 있었다고요?
네, 이 얘기를 이제 풀어나가려고 하면 제2차 세계대전의 종전에 따른 전후 처리 문제와 한반도 분단 과정부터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난 직후인 1945년 9월 12일부터 10월 2일까지 영국 런던에서 미국과 영국, 소련의 외무장관이 참석하는 런던 외무장관 회담이 열립니다.
네.
이 회담은 세계대전의 승전국인 미국과 영국, 소련이 전리품 분배를 논의하는 자리였습니다. 이 회담에서 한반도 문제가 직접 거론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한반도의 장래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게 되는 논의와 결정이 이루어집니다. 회담에서 소련의 몰로토프 외무장관은 세 가지 문제를 요구를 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첫째, 전후 일본의 통치에 소련이 참여하겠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일본의 북방 홋카이도 이북을 소련이 차지하겠다는 것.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아프리카 대륙 북단 리비아의 트리폴리 항구를 소련이 갖겠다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미국과 영국은 소련의 이 세 가지 요구사항을 모두 거부합니다. 특히 세 번째 요구, 그러니까 지중해 남단 리비아의 트리폴리 항구를 차지하겠다는 소련의 요구가 거절당하자 스탈린은 노발대발하게 됩니다.
네. 네.
결국 한반도의 운명에 영향을 미칠 중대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바로 1945년 9월 20일 38선 이북 지역에 민주주의 정부를 수립하라는 비밀 지령을 평양의 소련군정사령부에 하달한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민주주의 정부란 공산정권, 즉 소비에트 정권을 말하는 것입니다.
네, 말씀해 주신 대로 당시 소련군에는 북한을 공산화하는 임무를 맡은 조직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김용삼 기자의 얘기 들어보시죠.
평양을 점령한 소련 군정 안에는 실제로 이 전투 행위를 하는 이 전투지휘관이 따로 있고, 이 전투지휘관들을 감시하고 북한에다가 공산 정권을 수립을 하는 정치위원회 조직이 따로 있었어요. 이 소련군 정치위원회의 최고 지휘관이 스티코프라는 사람이고, 스티코프 아래에 로마넨코 뭐 이런 사람들이 그 밑에서 이제 실무 작업을 해요.
실제로 이후에 북한은 스탈린의 지시에 따라 사실상의 단독 정부 수립을 위한 준비를 합니다. 북조선 행정국 그리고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가 바로 그것인데요. 김 박사님, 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네, 1945년 9월 20일자 스탈린의 비밀 지령에 따라서 북한 지역에 1945년 10월 북조선 행정국이 설치되고 이듬해 2월에는 북한의 중앙정권기관이자 사실상의 단독 정권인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가 수립됩니다. 평양의 소련 군정사령부는 1945년 10월 8일 평양에서 북조선 5도 인민위원회 연합회의를 개최합니다. 이 회의에는 치차코프 대장, 로마넨코 소장, 이그나체프 대자 등 소련군정사령부의 간부와 75명의 각도 대표가 참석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회의가 열린 것은 아니었고 소련군정사령부의 간부 몇몇이 앉아서 만들어낸 탁상 노름에 불과했습니다. 아무튼 이날 각 도 간의 경제적 연결을 보장한다는 취지 아래 북조선 행정국이 정식 발족하게 됩니다. 이어 소련군정은 46년 2월 8일 평양에서 북조선 민주주의 각 정당 사회단체, 각 행정국 인민위원회 대표 확대협의회를 개최하고 여기서 북한의 중앙정권기구로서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를 발족시킵니다. 1946년 3월 5일 공포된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 구성에 관한 규정 제1조를 보면 임시인민위원회가 북조선의 최고 행정기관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제3조는 북조선에 있어서 중앙기관으로서 임시법령을 제정 공포할 권한이 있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가 비합법적 중앙주권기관이자 사실상의 단독 정권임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는 출범과 함께 토지개혁, 노동자 및 사무원에 대한 법령 제정, 남녀평등권 법령 제정, 주요 산업 국유화 등 일련의 공산화 개혁 조치를 단행합니다. 이렇게 됨으로 해서 북한은 이제 남한과는 전혀 다른 이질적인 사회로 향해 질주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정말 말 그대로 소련의 철저한 계획 아래 북한에서는 공산주의 정권이 세워지게 되는데, 러시아 출신 학자 이휘성 박사는 당시 소련이 북한 조선노동당 탄생에도 깊이 개입했다고 말합니다. 들어보시죠.
북조선 노동당 아버지는 이그나치프이라는 소련군 대처하였고, 이그나치프의 보고서를 보면 직접 스탈린 동지 지시에 따라 북조선 노동당을 설립했다, 그런 기록까지 있습니다.
심지어 김일성의 이론서기, 비서로 일했던 황장엽 전 북한 최고인민회의 의장도 김일성은 사회주의에 대해 잘 몰랐고 북한의 제도는 소련 고문과 소련 국적의 고려인들이 만든 것이라고 증언합니다.
그러니까 소련 측의 당이 세심하게 그 사람들을 보내서 정부 관계기관들뿐만 아니라 대학 공장일까지 다 고문을 보내서, 그 다음에는 조선 사람 2세들 가운데서 또 뽑았거든. 그게 아마 400~500명 된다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이제 뽑아서 파견했거든. 김일성은 그때는 완전히 로봇이야. 할 일이 없거든. 자기도 아는 것도 없고. 그 때문에 소련 그 고문학자들이 와서 특별히 그 사람을 양성하기 위해서 강의를 해줬지. 막스레닌주의도 강의를 해주고 해서 그런 상식들을 가지게 됐지. 그전에는 그 사투리한테 하나도 그런 상식도 없지. 뭐 그저 총이나 쏠 줄 알았지가 없는데. 그렇게 해서 북한의 제도는 소련 고문들과 그 2세들이 만드는 거거든.
네, 계속해서 청취자분들이 놀라워하실 만한 얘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 박사님, 결국 북조선의 내각과 당 그리고 제도가 모두 소련의 손을 거쳐 만들어졌다라는 그런 얘기인데 이런 얘기들에 대해서 박사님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소련의 스탈린은요, 생전에 공산국가의 황제나 다름없는 존재였습니다. 소련을 제외한 나머지 공산국가의 지도자는 대부분 스탈린에 의해 지명되어 권좌에 올랐고 그의 명령에 따라 움직이는 충직한 부하에 불과했습니다. 김일성도 예외가 아니고요. 어떤 측면에서 스탈린에게 가장 충실한 위성국 지도자였는지도 모릅니다.
네.
그래서 국제사회에는 김일성에게 아시아의 작은 스탈린이라는 별명을 붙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광복 이후 김일성이 공식적으로 평양 시민들에게 모습을 드러낸 것은 1945년 10월 14일 평양 모란봉 공설운동장에서 열린 조선인민해방축하대회였습니다. 이 행사에서 33살의 김성주가 김일성 장군으로 둔갑해 연설을 하게 되는데요.
네.
그 연설문도 소련군정사령부에서 써준 것이었습니다. 김일성은 그저 연설문을 읽었을 뿐입니다. 지금 북한의 김일성 저작집과 같은 공식 출판물에 올라있는 소위 개선연설이라고 하는 이 연설문도 원본이 아니라 나중에 대폭 수정된 가짜입니다. 원본은 가짜보다 훨씬 분량이 짧고 어투도 굉장히 투박합니다.
네.
와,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북한에서 철저히 김일성 주석이 만들고 또 실시했다고 말하는 정책들 역시도 대부분 소련이 주도한 것이란 사실이 여러 조사들을 통해서 드러났습니다. 김용삼 기자와 이휘성 박사의 얘기 차례로 전해드립니다.
토지개혁이라는 걸 실시를 해요. 소련으로부터 법을 받아가지고 지주들이 가지고 있는 땅을 강제로 뺏어가지고 농민들에게 나눠주는 무상몰수, 무상분배. 땅 없이 고생하던 사람들이 공짜로 땅을 받는다고 그러니까 다 그냥 김일성 장군님, 스탈린 원수님 만세 가지고 김일성의 인기가 막 하늘을 찌르는 상황이 된 겁니다, 이게.
원문은 다 러시아 말로 써 있었고, 그리고 나중에 조선말로 번역만 했고, 사실 40년대 모든 중요한 결정을 그렇게 나왔고, 조선인민군도 예를 들면 그 설립에 대해서 소련 기록이 남아있고, 조선인민군 규칙이 다 러시아 말로 작성이 되었고 조선어로 번역까지 다 했습니다.
토지개혁은 당시 소련이 만들어낸 정책으로 원문은 러시아어로 쓰여져 있다, 이런 얘기까지 들었는데요. 김광인 박사님, 사실 김일성 주석이 북한에서 주민들의 지지를 얻는 데 있어서 토지개혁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한 거잖아요.
네.
북한에서도 또 이런 내용을 크게 선전을 하고 있고요. 당시 북한의 토지개혁이 어떻게 이루어졌길래 북한에서 아직까지도 김일성 주석의 업적으로 칭송을 하는 걸까요? 그 당시에 토지개혁이 북한 농민들에게 좀 어떤 평가를 받았던 것인지 이와 관련된 좀 내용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북한에서 중앙정권기관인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가 조직되자 가장 먼저 실시한 것이 토지개혁이었습니다. 5정보 이상의 땅을 소유한 자를 지주로 규정하고 그들이 가지고 있던 땅과 농기구, 살림집 등 전체 재산을 몰수했습니다. 그리고 몰수한 토지를 72만여 가구에 무상으로 분배했습니다. 이렇게 토지를 무상으로 분배하자 농민들은 당국의 조치를 크게 반겼습니다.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농민들에게 땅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 삶의 밑천이자 전부였기 때문입니다.
네.
그런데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가 농민들에게 분배한 것은 토지의 소유권이 아니라 경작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분배받은 토지는 다만 농사를 지을 수 있을 뿐이었고 다른 사람에게 팔거나 대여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토지의 소유권이 종래 지주에서 노동당으로 바뀌었고 농민들은 노동당이라는 새로운 지주 아래 농사를 짓는 소작농이나 다름없게 된 것입니다.
네, 하물며 이런 정책들마저도 결국은 소련의 작품이었다는 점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여기에 더해 이휘성 박사는 한마디로 김일성 주석은 소련의 지시에 따라 북한에 온 낙하산 인물이라는 충격적인 얘기까지 이어가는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전 김일성은 낙하산 소련이라고 부릅니다. 원래는 아주 잘 알려져 있는 인물이 아니고 소련의 지시에 따라 하루아침에 북조선의 최고 지도자가 된 사람이죠. 6.25전쟁 때까지 그 김일성은 그냥 스탈린의 부하 그리고 소련 대사의 부하로 보면 옳습니다. 당시 스탈린은 김일성에게 북조선에서 사회주의 정권을 설립하라는 명령을 하달했고, 김일성은 당연히 예, 스탈린 동지 잘 알겠습니다 라는 답장했고, 그래서 46년부터 북에서는 본질적으로 사회주의 개혁은 시작하였습니다.
박사님, 김일성 주석은 그저 스탈린의 부하, 일종의 하수인에 불과했다는 이휘성 박사 얘기 어떻게 들으셨어요?
네, 앞에서도 지적을 했습니다만 스탈린은 공산권 국가의 황제나 다름없었습니다.
네.
그리고 개별 공산국가의 지도자들은 그의 명령과 지시를 충실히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김일성은 스탈린의 충실한 복무자였고 부하 또는 하수인이라는 말도 크게 어긋난 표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스탈린은 모택동의 중국 공산당에도 비밀 지령을 내리게 되는데요. 중국 인민해방군의 전신인 팔로군 30만 명의 만주 진출을 중국 공산당에 명령한 것입니다. 이로써 중국은 국민당과 공산당 간의 내전 상태에 돌입하게 되죠.
네. 그렇다면 여기서 또 한 가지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과연 소련은 왜 다른 정치인들을 놔두고 김일성이란 인물을 북한의 지도자로 최종적으로 선택을 한 것일까 하는 점입니다. 김용삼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김일성은 그냥 소련 군정이 앞에다가 내세운 로보트예요. 박헌영도 이 해방 때 모스크바라고 해가지고 모스크바에서 공산 노력자 대학인가 뭐 이런 데는 나오고 그 소련에 유학을 한 사람들이 여러 명 있잖아요. 이게 나중에 이제 북한의 여러 가지 파벌, 뭐 중국과 연결돼 있는 뭐 연안파, 소련과 연결돼 있는 소련파, 또 뭐 같이 빨치산 활동을 했다고 하는 빨치산파. 스탈린이 그런 놈들을 왜 선택을 안 했을까요? 아, 이런 놈들은 명령을 내리면 말을 잘 따를지 안 따를지 확신이 없고, 또 혹시 배신을 때리면 어떻게 해? 그러니까 가장 믿을 수 있는 군 출신인 김성주가 88 정찰여단 소련군 대위였잖아요. 군이라는 게 뭡니까? 위에서 상부에서 명령을 하면은 명령을 이행하는 게 군인들의 의무이기 때문에, 그래서 김성주를 내세워서 북한을 만들었다.
네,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당시 소련파, 연안파, 빨치산파 등 여러 정치 세력의 인물들 가운데 김성주가 소련의 지시를 가장 잘 따를 것이라는 판단을 했다는 건데요. 청취자 여러분, 지금은 상상하기 어려우시겠지만 당시 북한은 이처럼 여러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김 박사님, 당시 북한의 여러 세력, 이 여러 파에 대해 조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광복 직후 북한 지역에는 여러 정치 세력들이 뒤섞여 있었는데요. 크게 한 5개 부류로 나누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가장 큰 세력을 형성하고 있던 부류는 조만식으로 대표되는 민족주의 세력입니다. 이들은 1945년 11월 창당된 조선민주당을 중심으로 결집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현준혁과 오기섭 등의 토착 공산주의 세력입니다. 이들은 서울에 본부를 둔 박헌영의 조선공산당을 추종하고 있었는데요. 우리는 이들을 국내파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허가이를 영수로 하는 고려인 2, 3세들입니다. 우리는 이들을 소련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일제시기 중국에서 항일활동을 펼쳤던 조선독립동맹 계열의 김두봉, 최창익, 무정 등의 인물이 있습니다. 이들은 조선신민당을 결성해 결집했고 세간에서는 이들을 연안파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일성, 최용건, 김책 등의 빨치산 출신들입니다. 이들은 다른 분파에 비해 세력이 가장 미약했지만 스탈린과 소련 군정을 등에 업고 실권을 장악해 나갑니다.
네, 이휘성 박사의 얘기도 일맥상통합니다. 들어보시죠.
8월 하순에 소련군이 북조선을 점령했기 때문에 이 지역을 어떻게 관리할지 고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올바른 지도자를 찾기 시작했고, 그리고 후보자에 다음과 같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장시우, 유선철, 김찬, 김두봉, 김용범, 허가이, 박천혜, 조만식, 박변율, 양연순, 김관진. 김일성은 그 소련 군대 소속이기 때문에 소련 군대 입장에서는 아, 나와 같은 군관, 우리 군대의 대위였다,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김일성이 나중에 소련에 대한 결정이 나왔을 때 바로 그 평양에 있기 때문에 그 소련 장성들은 김일성은 소련 지도부에 추천했고, 결국에는 스탈린은 김일성은 북조선 소련으로 임명하도록 결심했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 정치 세력의 인물들 가운데 김일성 주석이 소련의 지시와 선택에 따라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라는 한반도의 반쪽 지역의 지도자가 된 건데요. 그렇다면 김일성 주석은 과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그러니까 북한을 건설하는 데 있어서 어떤 역할을 맡고 얼마만큼 이바지했을까요? 김용삼 기자와 이휘성 박사의 얘기 연이어 들어보시죠.
북한 헌법은 북한 사람들이 한 명도 참여하지 않은 상황에서 소련의 헌법 전문가들이 동유럽에서 만든 동유럽 헌법도 다 이 소련 헌법 전문가들이 만들어준 거거든요. 이걸 가져다가 헌법 초안을 만듭니다. 스탈린과 소련 정치사령관인 스티코프 얘네들이 모여가지고 독해를 해요. 여기서 다 완성이 돼요. 완벽한 소련이 만든 북한이지 김일성이가 만든 건 없어요.
45년 기준으로는 북조선에서 결정을 내린 사람이 절대 김일성이 아니고 소련군 장손이었습니다. 김일성이 그 당시 첫 번째 사람도 아니고 두 번째 아니고 세 번째 사람이도 아니었습니다. 거기서 그 테렌티 시트코프 장손, 그 니콜라이 레베제프 장손, 이반 체스티아코프 장손, 그 안드레이 로마넨코 장손, 그런 사람들이 김일성보다 훨씬 더 실권이 많았습니다.
김광인 박사님, 북한은 김일성 주석이 공화국을 창건했다고 지금까지 말해오고 있지 않나요? 그런데 오늘 공화국 건국의 모든 과정에서 김일성 주석이 아닌 소련의 영향이 굉장히 컸다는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지점들이 무엇을 의미한다고 봐야 될까요?
네, 보통 한 사회에 새로운 정권이 등장하게 되면 저 정권이 정당한가를 따지게 됩니다. 만약에 정당하다고 판단하면 우리는 그 정권에 정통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마르크스 레닌주의, 그러니까 공산주의자들도 정권의 정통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마르크스 레닌주의에서는 토착 공산주의 세력이 내전을 통해 자신의 힘으로 정권을 쟁취했을 때 그 정권의 정통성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정권의 자주성 여부가 정통성을 가르는 하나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북한 김일성 정권은 어떨까요? 과연 마르크스 레닌주의적 정통성이 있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사실 소련을 제외한 개별 공산주의 국가 가운데 자력으로 정권을 쟁취한 나라는 아시아에서는 모택동의 중국, 유럽에서는 티토의 유고슬라비아가 거의 유일합니다. 김일성의 북한은 소련의 스탈린에 의해 한반도에 이식된 위성정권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북한의 김일성 정권을 두고 시베리아 화물열차에 실려온 화차 정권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했습니다.
네, 김일성 신화 너머의 진실, 그 다섯 번째 시간. 오늘은 김일성 주석은 소련에 의해 북한의 지도자가 됐고 따라서 그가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을 설립했다는 주장은 역사적 사실에 근거하지 않는다는 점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김광인 북한학 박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